로마까지 복음 전한 바울. 자, 오늘은 바울의 언약의 여정을 보며 우리도 로마까지 복음 전하게 해주세요. 우리 기도하면서 선교사의 길을 가기를 축복합니다. 자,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사도행전 27장 24절 말씀. 아멘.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때리고 감옥에 가뒀던 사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는 앞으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을 살릴 내 이름을 전할 택한 그릇이다. 사울은 그날로 바울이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복음 전하는 선교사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나서 안디옥 교회에 가서 성령 인도 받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지금부터 성령 충만을 주세요. 하나님의 망대를 내 안에 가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는 곳마다 우리 교회 남기고 제자 남기고 렘넌트 남겨서 세계복음화가 이어지게 해주세요. 바울은 항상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자, 어느 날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불러서 내가 시키는 선교 사역을 하게 하라. 자, 안디옥 교회의 기도 배경과 도움을 받고 바나바 바울이 처음으로 선교사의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자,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키프로스 섬으로 가게 되었어요. 자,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우리 기도하면서 갑시다. 맞아요. 그곳에도 분명히 복음을 못 듣고 갈급하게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해줘야 돼요. 자, 그런데 마술사가 있었던 거예요. 복음을 방해하고 못 듣게 했던 마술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복음을 방해하는 마술사에게 네가 더 어두워지고 네가 흑암이 꺾일지어다. 마술사의 흑암이 꺾이고 그걸 보았던 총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는 곳에 흑암이 꺾이게 하시고 제자를 세우게 하시는 축복을 먼저 주셨어요.
자, 이제 아시아 곳곳으로 다녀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자꾸 문이 막혀요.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바울과 실라는 드로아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길을 열어주세요. 그날 밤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바울 선생님, 우리 동네로 와서 복음 전해주세요. 우리는 한 번도 복음을 못 들었습니다. 와서 도와주세요. 자, 그걸 본 바울 팀은 마게도니아 유럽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여기도 한 번도 복음 못 들은 곳이잖아요. 우리가 가서 복음 전해줍시다. 유럽 땅 빌립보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해서 가서 강가에 갔는데 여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때 바울이 모여있던 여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단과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신 참 왕, 제사장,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 되세요. 그때 하나님은 루디아라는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복음이 들어가게 하셨어요. 바울 선생님, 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싶습니다. 자, 루디아의 집에서 기도하면서 빌립보 땅을 다니는데 귀신 들린 자가 또 있었던 거예요. 귀신 들린 여종에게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이 더러운 귀신아, 즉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가라. 귀신 들린 여종이 치유되고 빌립보 교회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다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나 바울은 그곳에서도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였습니다. 그날 밤에 찬양하고 예배하던 그 시간 감옥문이 열리며 쇠사슬이 풀려지고 그때 간수장이 두려워서 떨며 말했어요. 선생님, 제가 어찌하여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바울은 오히려 아무도 못 가는 감옥에서 간수장과 그 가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빌립보에도 루디아의 집과 귀신 들렸던, 치유받았던 그 사람과 간수장의 가족들, 이렇게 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바울은 가는 곳마다 제자를 남기고 교회를 세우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에베소로 갔어요. 아시아에서 가장 큰 동네였어요. 하나님, 여기는 너무 우상을 많이 섬겨요. 여기는 정말 한 번도 복음을 못 듣고 갈급하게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요.
성령 충만 받고 복음 전하게 하여 주세요. 바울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임하도록 기도했습니다. 보좌의 능력을 먼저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석 달 동안 회당에 들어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대하게 말했어요. 근데 그 중에 제자들이 세워졌습니다. 바울은 제자들을 따로 세워 두란노 서원으로 갔어요. 2년 동안 날마다 하나님 나라와 그 일에 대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세워서 곳곳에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시켰어요. 그랬더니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지역이 완전히 살아나게 하는 축복 주셨어요. 바울 선생님, 제가 복음을 듣고 지금까지 했던 마술책 다 불태우겠습니다. 저는요, 우상을 불태울래요. 지역의 모든 우상과 흑암 문화가 무너지고 마술책이 불타며 마술사들 돌아오고 제자들이 많이 세워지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임하니까 흑암이 무너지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 거죠. 가는 곳마다 병든 자가 치유되고 살아나게 되었죠. 그러나 바울은 멈추지 않았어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어디까지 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어요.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은 가장 복음 들어야 되는 로마 땅끝까지 생각하며 기도하며 갔습니다. 자, 바울이 이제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를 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배를 타고 가야 되는데 기도하다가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은 배를 타면 안 돼요. 분명히 풍랑이 올 겁니다. 그러나 로마 사람과 선장과 선원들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제 맘대로 했어요. 우리가 더 똑똑해요. 어? 지금 가야 돼요. 하면서 배를 그냥 몰았습니다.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고 갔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살려주세요. 모두 짐을 버려라. 이러다 우리 다 죽겠다. 유라굴로라는 폭풍을 만난 배에 있는 모든 사람을 두려워하며 벌벌 떨면서요, 죽기만을 기다렸는데 그 속에 누가 있었어요? 바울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이 천사가 나타나 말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바울은 담대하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젯밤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 우리가 안전하게 구원받고 모두 로마로 도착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모두 살아나게 되었어요. 이제 바울은 로마에 무사히 도착하였습니다. 로마 황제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여기까지 왔느냐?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로마 황제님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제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황제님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당당하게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 살아셔야 됩니다. 황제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말씀이 성취되었죠. 바울은 로마에 살면서 2해 동안, 2년 동안 자기를 찾아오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세우고 렘넌트를 키웠어요. 그리고 곳곳에다가 편지를 써서 보내어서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든든히 서도록 권면하며 기도해 주었습니다. 제자들도요, 편지를 보내 로마에 있는 바울과 함께 소통하면서 기도로 하나가 되었죠. 이렇게 바울은 곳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제자를 남겼습니다. 자, 바울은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고 로마 복음화를 이루었어요. 자, 바울을 통해 복음받았던 제자들이 일어나 나중에 250년 뒤에는 로마의 황제까지도 예수님을 믿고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의 망대를 가지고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가며 교회와 제자를 남겨 미래까지, 시대까지 살린 선교사의 축복을 받았답니다. 자, 우리도 바울처럼 지금부터 기도로 하나님의 망대를 내 안에 먼저 세워요. 자, 우리가 가는 길은 세계복음화의 길이에요. 자, 우리는 앞으로 교회 세우고 제자 세우고 렘넌트 세워 세계복음화 왕들과 시대까지 살릴 렘넌트입니다. 망대 여정 이정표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멋진 렘넌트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기도눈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보좌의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바울처럼 성령 충만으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해주세요. 전 세계와 왕들과 후대를 살릴 선교사의 여정을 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